어, 오늘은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보여드리면, 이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영업이익, 예, 전망치 변동 그거예요. 생각이 현실이 된다. 예, 안녕하세요. 이십육 년 일월 둘째 주 코스피가 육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아, 멋지네요 진짜. 그리고 이제 차후 한 몇 년 뒤겠죠. 뭐 당장은 아니더라도, 예, 드디어 저는 이걸 조금 최근에도 계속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 보니까 이 나왔어요. 정부에서, 이케이케 정부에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 이것도 옛날부터 얘기는 많이 나왔지만 진짜로 저희가 이제 value up도 하고 야간 시간, 야간 시장, 외환 시장도 열고, 그 다음에 기업 가치 제고나 이런 걸로 value up을 하고, 어, 외국인 그런 거 이제 투자 좀 쉽게 이렇게 좀 많이 열어줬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에 또 편입이 되면, 예, 유동성이 글로벌적으로, 어, 선진국 지수에 편입이 되면서 더 들어오겠죠. 예? 몇 년 뒤면. 그래서 뭐 지수 진짜 뭐 팔천만, 어우, 멋진데요. <laughs> 예, 좋은 생각입니다. 예, 기대는 기대인 거고, 결과는 뭐 모르죠. 음. 그리고 제가 한 일별, 일별 연속 수급을 며칠 전에 안 올린 것 같은데, 예, 뭐 일단 마지막 금요일 것만 보시면 이렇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실적 전망은 좀 자주 바뀌는 편이어서, 실적 전이어서, 그리고 분기 끝나고 분기 말 분기 초라 가지고 좀 자주는 바뀌어요. 그래서 노란색이 뭐 흰색이 될 수도 있고 흰색이 노란색이 될 수도 있어요. 일단 수급은 이렇습니다. 이 금요일 거는 금요일 기준에서 수목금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누적으로 코스피 일곱 주체가 산 종목, 여섯 주체, 네 주체, 예, 일곱 주체가 산 건 없었어요. 코스닥, 아, 코스닥이네. 그리고 이제 실적 시즌인데, 예, 이제 다 다음 주네. 예, 다 다음 주부터 좀 나오죠. 이제 삼바, 삼성 에스디에스, 삼성전기, 엘지디플, 현대모비스, 엘지화학. 그 다음에 이월달 초에 이제 이렇게 아이에스씨, 카뱅, 스튜디오, 씨지엔, 에버로비스 뭐 이런 쪽. 예, 좀 차후에 더 나올 거예요. 이건 뭐 제가 업데이트는 저는 매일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거는 컨퍼런스 콜 일정이에요. 이 컨퍼런스 콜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알다시피 저는 어, 삼성전자를 사월달, 작년 사월부터 산 것도 그 컨콜 얘기가 있었어요. 하반기에 디램 가격 얘기가 있었고, 컨콜이 중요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어, 진짜 좀 투자로 하시는 분들은 기업들이 말하는 걸 들어야 되겠죠. 예. 내 대신 돈 벌어주는 쪽이잖아요. 예. 제가 자영업 한다고 생각하고 제 종목을 사서 이 종목이 일을 잘하고 있는가 얘기는 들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일월 말에는 뭐 이렇게 다 일정이 잡혀 있어요, 지금. 네, 좀 겹치는 날도 있고, 이월 달에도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예. 뭐 하는 데도 있고 컨퍼런스 콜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고, 대신 뭐 피디에프 파일로 그 아이알 자료 던져 놓는 기업도 있고, 그런 기업 해주는 기업이 어떻게 보면 주주 소통이니까 그것도 value up의 일종이죠. 예. 그리고 요거는 요번 주 이 전망치 변화인데, 예, 지금 오늘 토요일까지, 토요일도 바뀌긴 하거든요. 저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하죠. 오백이십 개 종목. 예, 그런 거 보시면 지금 실적 전이어서 좀 변동은 많아요. 하루 올랐, 하루 상향됐다가 그 다음날 다 바로 하향. 그러니까 반대 의견이 나오는 종목이 있고, 어, 지금 보시면 이게 토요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지금 중요한 거는 이십, 어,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 그 주부터, 어, 이번 주까지 한 이 주간 전망치 변화를 보시면 주, 좀 자주 바뀌는 구간이에요. 여기가 실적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는 시기거든요, 지금이. 그래서 각 애널리스트들이 여러 의견이 막 충돌하는 시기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어, 월요일날 그 이십구일, 그 다음 십이월 삼십일 이렇게 뭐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는 계속 상향이에요. 상향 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선, 방사 뭐 이런 거 보시면은 이 전체적으로 좋은 그 모든 사람들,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좋다 좋다 하는 쪽이 주가는 올라가요. 반대로 막 왔다 갔다 반대 의견, 그 다음에 찬성 의견 이런 거가 이렇게 겹, 겹쳐버리면 이제 주가는 뭐 변동이 있을 수밖에 없고 뭐 그런 거죠. 이제 시간이 점점 다가올수록 그쪽에, 어, 애널리스트들은 기업들 간에 업데이트 더 수시로 하는 걸로 거겠죠. 당연히 어, 커뮤니케이션을 하니까. 그리고 저희보다 정보가 빨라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거를 참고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뭐 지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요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은행주가 좀 오케이인 것 같아요. 그 전주는, 그 전주는 뭐 차부품 쪽이었고, 차 쪽, 그리고 뭐, 아, 어떤 삼성라인은 계속이고, 예, 그건 당연히 계속 그거고, 왔다 갔다는 해요. 그러니까 근데 요번 주 보면은 조금 계속 좀, 아, 계속은 아니지만, 어, 상향 전망이 많은 쪽이 전체적인 섹터로 보면 은행 쪽이고, 화장품은 좀 왔다 갔다 하루 상향됐다가 다시 좀 하향됐다가, 어, 그래요. 뭐 파마가 최근에 또 주가도 올랐지만, 예, 같이 올라오죠. 에이피알하고 이런 쪽. 그 다음에 엔터도 왔다 갔다 하는 편이고, 그리고 제일 그거는 좀 하향에 제일 의견 많은 건 철강이고 이차전지, 그 다음에 생필품 정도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뭐 좀 그런 건 있어요. 그래서 뭐 저는 뭐 좋은 쪽으로 당연히 저는 이제 현물 상승에 베팅하는 거니까 좋다 좋다 하는 건 뭐 건드리는 거죠. 예, 이렇습니다. 이 정리로 해드리자면 뭐 그런데 뭐 주가는 뭐 그런 식으로 안 갈 수도 있죠. 예, 그 뭐 어떻게 될지 모르고 뭐 시장 환경에 따라 다르니까. 근데 다 시그널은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오늘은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보여드리면 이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영업이익, 예, 전망치 변동 그거예요. 예, 아시다시피 이 한해로는 주가가 올라온 게 예, 실적 전망대로 올라온 거예요. 뭐 어제 어, 그 전에 현대차하고 그 뭐 삼성전자 보여드렸다시피 뭐 다른 것도 다 그래요. 뭐 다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는 있, 지만 예, 뭐 원하시면 다 보여드릴 수는 있어요. 그리고 어, 이, 이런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 어, 한번 하회를 했어요. 십일월 달인가? 아니, 십일월 달에 하회를 했어요. 이렇게 주가, 어, 이 전망도 올라온 이유는 어, 기존 예상치를 상회하고 다시 상향이니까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밟아 올라가는 거고, 주가도 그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라고 저는 저봐요. 저는 그런 종목만 건드려요. 그래서 어, 이런 기업, 저번에 말씀드린 삼성전자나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이런 데 타점이 제일 베스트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정말 정교하게 타점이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어, 개인 투자자는 방어가 없으니까, 저는 방어가 없이 현물만 하니까 어줍잖게 어, 이 좋다 좋다 해가지고 들어갔다가 어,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으면 어, 방어가 안 돼요. 손절밖에 없는데, 손절은 저는 손실이기 때문에 최대한 음, 손절은 없게 만들어야 되는 게 예, 저의 그 방법이니까 제일 중요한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야 된다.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조정을, 조정이라기보다 이런 게 있잖아요. 이 장기적이거나 단기적으로 우상향 기업이 위에서 좀 주춤할 때가 언제냐면 전망이 왔다 갔다 할 때예요. 이럴 때는 저는 좀 조심하는 편이에요. 뭐 길게 가져갈 욕심 안 해요. <laughs> 만약에 뭐 이제 좀 스윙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하긴 하죠. 근데 여기가 이런 식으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어, 주가도 빠졌을 거예요. 좀 빠지다가 십일월 이십육일 날에 살짝 상향이 됐어요. 이런 걸 보시면은 제가 십일월 이십, 십일월 이십육일, 십일월 이십육일, 어, 이, 이때네요. 이때, 네, 이때 상향이었어요. 상향인데 아직 수급은 안 들어왔죠. 예. 제가 중요시 보는 게 이제 연기금, 그 다음 외인, 뭐 이런 기관 쪽인데 그때는 수급이 안 들었어요. 그러다가 주가가 한 번 더 좀 빠져요. 빠지고 십이월 십팔일 날 또 상향이에요. 이거는 그냥 예시인데 뭐 추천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좀 정확한 타이밍에 음, 좀 잡을 수 있다. 십팔 일 날 여기 상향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십칠일 날 제법 그거 살살 살살 상향되다가 어, 그거에 비해서는 좀 제법 크게 됐죠. 이십칠일 날, 십이월 이십칠일 날, 그 토요일일 거예요. 예. 네, 제가 이 토요일 날에 어, 저는 전망대도 또 다 훑어봐요. 어, 그러다 보면 그때 또 상향이었어요. 그, 그러고 월요일 날, 어, 어느 정도 이제 나왔죠. 예, 상승이 이십 며칠이고 이십구일, 십이월 이십구일 월말이죠. 월말 월초 수급의 rebalancing도 충분히 이루어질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뭐 이 종목은 안 들어갔지만 다른 종목을 이렇게 어, 나중에 차후에 공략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월초 월말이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분기초 분기말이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예, 딱 들어왔죠. 뭐 좀 더 빠른 빠른 운용사 이런 쪽은 rebalancing을 마지막 주에 조금 더 빨리 준비를 하긴 해요, 포지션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이십구일 날 들어 이제 이십, 어, 월요일 날 수급이 다 들어왔어요. 금투는 제외한다 치고, 어, 기타 법인도 딱히, 예. 그러고 이제 여기가 기회였죠. 구 퍼센트 올랐어요. 구 퍼센트 오르면은 단기적으로 보면은 무서워서 못 들어가죠. 그죠? 근데 제가 이 지난 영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제가 과감하게 베팅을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식의 경우. 예. 이런 식이, 어, 지금 이 시기도 시기고 이 상향도 최근에 됐고 밑에서 어떻게 보면 이 주가가 내려오고 완전 밑에는 아니지만 주가가 밑에서 되고 연기금이 밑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 이게 얘네들은 그냥 들어오진 않는다는 게 제 그거거든요. 왜냐하면 야들의 돈은 어 그냥 일반적인 뭐 에스엔에스나 뉴스나 뭐 말 듣고 들어오는 돈이 아니잖아요. 얘네들은 얘네들은 어느 정도를 보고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확실히 밀어 넣을 때는, 예. 이럴 때는 사사사사 하죠. 이럴 때, 이럴 때는 긴가민가 할 때는, 예. 왔다 갔다 할 때는. 근데 보이기 시작하면 공격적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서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이게 제가 뭐 장기를 목표를 둬도 매수 자체가 잘못되면 그거를 어, 이겨내고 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매수가 좋으면 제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어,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뭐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제가 여유가 생겨요. 어, 실적까지 볼 수 있는. 그리고 실적이 상향을 했어요. 그리고 또 상향이 돼. 그러면 더 들고 가는 거지. 장기 투자자로, 예, 장기로. 어, 저는 뭐 그런 식으로 하긴 하는데, 뭐 여튼, 뭐 여튼 다른 종목도 뭐 그런 식으로 어, 이제 타점을 정, 정교하게 좀 잡으면, 어, 뭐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확률 높은 방법을 어, 계속 이어가는 게 계속 이제 계좌가 조금 조금씩 우상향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laughs> 그리고 그러면 지금 좀 많이 떨어지는 거를 반대로 가는 걸 왜 이 주가가 못 가냐. 엘지생건 이거는 다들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 이 개인분들이 이 보시면 계속 이 개인분들이 사고 계시는데 못 가는 데는 이렇게 지수가 어, 어, 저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거는 예, 이런 식의 계속 전망이 계속 떨어져요. 이제 반등이라고는 없어요. 반등은 한 번 한 번씩 나오는데, 그러다가 이 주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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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트를 보면은 팍팍팍 뛰잖아요. 그래서 많이 떨어져가지고 여기가 기회인가 여기가 기회인가 하다가는 결국 이 그 모습만 보고 들어가면 어, 확률이 낮을 수가 있어요. 뭐 진짜일 수도 있는데 뒤늦게 수급이 먼저 들어오고 이 전망이 바뀔 때도 있긴 하지만, 자, 가장 이제 좀 정확하게 좀 확률을 올리려면 어, 조금 늦더라도 전망을 보고 그때 이제 어, 조정 때 들어가든가 아니면 좀 더 확실하다 싶으면 그때 사면 되겠죠. 그가 이제 저는 최고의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뭐 엘지생건도 마찬가지고 뭐 제일제당도 많이 가지고 계시지 않나, 이 개인분들이 계속 사시고 계시는데, 예, 이것도 지금 개인분들이 계속 사잖아요. 떨어져도. 이런 걸 잘 모르신다는 거죠. 어, 아니면 알고 있어도 그 그냥 길게 언젠가는 올라가겠지 하면서 이제 시간 녹여서 투자하시는 분도 계신 계시겠지만, 예, 저, 어, 저는 뭐 좀 그런 식으로는 안 하니까, 예, 이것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반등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제일 최적은 이런 걸 계속 기다리는 거죠. 뭐 저도 이런 거는 계속 매일 보기, 보기 때문에 언젠간 이 업, 이 업황, 이 실적 전망이 돌아올 때 저는 들어갈 생각이거든요. 뭐 물론 이 돈이 먼저 움직여서 어, 주가는 올라올 수는 있어요. 예, 뭐 오늘 금요일에 바짝 들어오긴 했네요. 예. 뭐 여튼 예, 뭐 이런 식으로 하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크래프톤도 지금 전망이 어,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여기가 언제고? 올해 오월부터 이 지금 주가가 떨어졌잖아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괜찮았어요. 전망이 괜찮다가 이 점, 이 점 고점에서 전망이 주춤해요. 예, 오월달부터. 예. 그러다가 이제 쭉쭉쭉, 아, 어쩌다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다 전망이 막 의견이 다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결국엔 전체적인 추세를 보면, 예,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 실적 전망인대로 하루하루를 보면은 아닌 것 같지만, 어, 결국엔, 음, 이런 식으로 그 실적이 귀결하게 되거든요. 특히 대형주나, 그러니까 코스닥의 뭐 그런 주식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어, 지금 뭐 가치 투자, 어, 기업을 보고 투자를 해도 이 기업 이것만 보면은 정말 좋아요. 연에 일조 벌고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에 알오이 십삼 퍼센트, 뭐 피이알도 그리 높지 않아요. 한 열한 배 정도면 이, 이 정도 그에. 그렇지만 이 전망은 예, 가봐야 하는데, 이 하루하루 아니면 어느 어느 분기마다 이게 자꾸 떨어지게 되면은 주가는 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외국인이 사는 거는 아시다시피 어, 어, 장기 투자할 수도 있는데, 어떤 식이냐면 이 친구들은 현물을 사지만 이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주식 개별 선업이 있을 거예요. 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서, 주식 선물, 아, 하기사 걔네들은 뭐 지수도 하고 뭐 다른 상품도 많이 하지만 그냥 딱 단적인 예로 이 선, 주식 선물에서 반대로 숏을 잡고 여기에서 현물을 사면 여기에서는 손실이 날지 모르지만 숏에서는 수익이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죠. 반대로 어, 해칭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언젠가 이걸 계속 모아가면서 모아가면서 어, 나중에 어, 실적이 좋아지거나 아니면 뭔가 있을 때 어, 또 주가가 오를 이유가 생기면 올라서 팔기, 팔겠죠. 그런 식으로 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친구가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 볼 때 외국인 수급이 계속 산다고 해서 무작정 같이 가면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큰 코 다칠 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얘네들은 자금이 많고 저쪽에서 수익을 메꿔 넣지만, 아, 손실을 메꿔 넣지만, 이 제 같은 경우는 현물마기 때문에 이 외인 자금을 같이 뭐 이런 방향을 같이 보고 나중에 올라갈지 하면서 이렇게 따다 보면 저는 자금의 한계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외국인 수급도 이런 식은 조심을 해야 된다. 제가 왜 이런 것까지 말씀드리냐면, 제가 예전에 이런 뭐 지금은 뭐 종토방 이런 거 기억도 안 그리지만 예전에는 저도 막 에스엔에스 돌아다니면서 막 그런 거 보면 아 외국인이 사네 막 하면서 막 믿고 계시던데, 예, 이런 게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수급도 어, 이게 정말로 어, 당장에 올릴 수급인지 아니면 진짜 몇 년까지 어, 쭉쭉쭉쭉 빼가지고 막 여기까지 또 빠져가지고 막 올릴지 그거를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어, 현물하시, 현물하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적 전망을 보고 가는 거죠. 이 길게 보면은 연기금은 계속 롱텀이긴 해요. 그렇지만 반대서 어디선가 아니면 다른 상품에서 메꿔놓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기업이 절대 망할지는 않다고 봐요. 저도. 어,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겠죠. 롱텀 맞는데 가장 좋은 시기는 얘네들이 숏을 풀면서 어, 현물도 같이 올라서 주가가 같이 올 때가, 그때가 이제 진짜 시그널, 시그널인데, 이 친구들도 그냥 안 올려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얘네들도 실, 이, 이 실적 전망이 어느 정도 업황이 돌아 이 기업이 실적 전, turnaround가 되거나 아니면 앞으로의 전망이 더 올라가는 경우에 숏을 풀고 올리겠죠. 예. 그래서 무작정 이 기업이 좋다, 앞으로도 성장성이 좋다, 뭐 그런 식으로 주식을 하면 조금 많은 시간과 어, 좀 불확실성이 더 커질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뭐 저는 이제 주식 투자자를 하지만 저도 장기를 보고 싶은데 장기는 불확실성이 그만큼 커요.
이 채권 같은 경우에도 장기일수록 금리를 많이 줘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일 년 뒤하고 십 년 뒤를 어, 일 년 뒤는 어느 정도 가늠이 가능해. 십 년 뒤면 불확실성이 더 커져요. 그래서 금리를 더 주는 거고, 불확실한 기업은 채권도 금리를 많이 주잖아요. 어, 똑같은 이치인데 저 같은 개인은 어, 그런 불확실성을 너무 길게는 보면은 너무 길게를 보면 안 된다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래서 어느 정도 단기를 볼 줄 알아야 장기도 보고, 장기도 볼 줄 알아야 단기도 보고, 단기를 볼 줄 알아야 초단기도 보고, 예, 뭐 그러죠. 예, 그러니까 흐름을 잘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주말마다는 예, 이티에프를 참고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이티에프를 오늘 또 그냥 뭐 그냥 이거는 뭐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전체적인 이티에프가 산업별로, 이 어차피 지수는 뭐 십 년 뒤든 이십 년든 우상향 할 거지만, 지수 안에 포함된 우리나라 산업 섹터별, 예, 거기는 어, 여기가 올라가고 저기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계절별 종목이나 섹터 이티에프 할 때는 흐름을 잘, 잘 책 캐치를 해서 사이클을 잘 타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잘 못하겠으면 지수 투자가 답인 거고, 그래서 워렌 버핏이나 그런 사람들도 지수 투자가 답이다라는 얘기가 그거죠. 쉬운, 제일 가장 쉬우면서 정답에 가까운 거니까. 예. 금하고 비슷한 거죠, 지수도. 근데 요즘엔 금도 옛날만큼 안전자산은 아닌 것 같아요. 이 변동폭이 큰 거 보니까 그것도 완전 그냥 지금 금융 상품처럼 <laughs> 막 그래가는 것 같은데, 뭐 여튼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뭐 센 놈이 더 갈 수도 있고, 센, 센 섹터가 더 갈 수도 있고, 어, 밑에서 치고 오르는 섹터가 있고, 그래서 가는 섹터에 탈 것이냐, 어, 출발하려는 섹터에 탈 것이냐, 아니면 아까 그런 외인들처럼 완전 이제 이게 딱 추세를 보면 나오잖아요. 이게 이차전지 추세가 그런 거잖아요. 이거는 흐름을 보는 용도인데, 그 어, 흐름이 이 어느 정도 빠졌다가 멈춰야, 아, 업황이 돌아서나 안 돌아서나 안 돌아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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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시기가 뭐 어떻게 보면 모아갈 수 있는 시기고, 어, 저 같은 경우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는 잡질 않죠. 네, 돌아올 때까지는, 업황이 돌아올 때까지는 좀 보질 않아요. 이렇게 지금 파마리서치나 의료기기 쪽 에이피알이나 이게 살짝 다시 좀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긴 하죠. 근데 뭐 이게 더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 저는 그런 건 몰라요. 근데 하지만 저런 구간에서는 뭐 좀 위험 부담 리스크를 알고 뭐 투자는 저는 해보긴 해요. 한 번씩. 예, 전망이 돌아온 쪽이나 뭐 이런 쪽은. 그리고 뭐 여기는 또 보험증권 뭐 이런 쪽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어, 요즘 이번 주 뭐 은행이 좀 나지만 뭐 이런 식으로 어, 이 이티에프가 좀 왜곡은 있을 수 있어요. 비중이 큰 종목이 막 많이 올라가면은 뭐 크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운송 쪽이 이렇게 막 현대차가 어느 쪽 있잖아요. 이런 데가 타점이잖아요. 이 애초에 여기서 이제 뭐 하락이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 멈췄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어, 이, 이럴 때가 지금 뭐지, 밑에서 올라온 시작하는 말일 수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현차가 좀 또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오긴 했죠. 이게 막 단기 하시는 분은 저런 데서 수급 많이 붙으면은 뭐 할만한데, 저처럼 좀 스윙이나 좀 그런 쪽은 어, 저는 저런 데는 좀 피하죠. 지금 완전 핫한 데는, 핫한 데는 저는 피해요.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 최근에 뭐 이거는 또 참고사항입니다. 이 화학 쪽도 조금 움직이긴 해요. 지금 금호석유 같은 경우에는 어제가 좀 제가 들어가려다가 말았지만, 예, 그, 예, 금요일날, 예, 오전에 이 금호석유 화 상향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도 상향이었어요. 그러니까 수요일날이 어떻게 보면 해볼만 자리였죠. 해볼만 자리였고, 금요일날 슈팅이 나왔어요. 예. 그리고 금요일날 에스오일, 효청, 유니드 이런 식의 상향이긴 해요. 근데 뭐 에스오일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이십육이 하향이고 이십칠이 상향이에요. 뭐 이런 것도 세부적으로 보면 되겠죠. 이런 거. 예, 그리고 왜냐하면 그 이제 이 실적 전망을 반영하는 돈이 이십칠 년 일 분기를 보-, 그러니까 요 올해 일 분기를 보고 들어오는 건지 뭐 이십칠 년을 보고 들어오는지 그거는 가늠이 안 되죠. 근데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 금호석유가 더 한다면, 예, 이십육, 이십칠을 보고 들어오는 거겠죠. 이십오는 이미 어느 정도 다 감안을 한 거겠죠. 이 주가에. 예, 좀 최근에 보니까 하야, 하락은 좀 했더라고요. 보니까. 최근에 보니까 어느 정도 그 이십오에 대한 그런 거는 주가가, 어, 전망에 대한 거는 좀 빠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수요일날 상향이 됐었어요. 여기는 어차피 맞다 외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 외인이 이런 식으로 계속 사모으다가 이런 식으로 터트린다. 그러면 그럴 수도 있어요. 숏을 풀고, 어, 롱을 같이 올리는 거죠. 그러면은 이 친구들은, 어, 숏을 청산하면서, 예, 숏에 대한 수익, 그 다음에 이제 현물에 대한 뭐, 뭐 여기서 뭐 다시 뭐 팔 수도 있겠죠. <laughs> 팔 수도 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원리를 알고 상대의 전략을 알면 제가 어떻게 활용해야 되고 어떻게 이용해야 될지를 강구를 해야 되겠죠. 예, 예, 어떻게 그거에 맞춰게. 예, 그런 걸 모르고 배트만 휘두르면은 뭐 반반이죠. <laughs> 주식은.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은 그냥 제 내피셜이에요. 예, 저는 전문적으로 배우지 않았어요. 예, 전문적으로 배우지도 않았고, 사실 저는 주식 책도 안 봤어요. 예, 그러니까 주식 책 할 때 그냥 뭐, 어? 떠돌아다니는 차트나 공부하고 그랬었었죠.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차, 예, 그러고 뭐 제가 손실을 크게 봤어요. 뭐 좀 한 몇 년 하다가, 예, 그러고 나서부터는 이제 확 바꿨죠. 예, 사람도 바뀌고 <laughs> 하는 방법도 바뀌고, 예, 뭐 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만의 투자 방식이 있겠죠. 예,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수급 데이터 올리는 걸로 뭐 잘 하시고 수익이 계속 나시면 계속 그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죠. 예. 하지만 어 이제 단타를 하시는 분이 계신 걸로 알아요. 이 데이터를 보고. 예. 하지만 항상 위험은 존재하니까 잘 어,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이, 왜냐하면 저는 단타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제가 단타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단타하는 사람이 좀 많으면 좋아해요. 왜냐하면 단타가 많으면 많을수록 펌핑이 되거든요. 주가에. 주가에 활력이 붙으니까 저는 단타를 싫어하진 않아요. 다만 위험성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제 데이터를 보고 어, 손실이 안 봤으면 하는 <laughs> 바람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거지. 어, 저는 단타를 하시는 건 만사 오케이입니다. 왜냐하면 펌핑을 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생각이 현실이 된다. 감사합니다.